안녕하세요. 고일 수학 필수 유형 상 사백칠십사 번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음, 또 읽어볼게요. 한번 상 어, 영에서 일 사이에 있는 숫자가 있습니다. 범위가. 그리고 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항상 성립하도록 이렇게 또 돼 있네요. 그죠? 한번 볼게요. 범위가 영에서 어, 일 사이에서 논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일 돼 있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요 부분 때문에 위로 볼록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요런 거보다 그냥 양변을 마이너스가 있으면 푸는 거보다 그냥 다 양변에 어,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곱해서 어, 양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은 아래로 볼록하면서 x축 위에 있는 그림인 거죠. 그죠? 그 그림 종류가 뭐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 어디입니까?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이 부분은 탈락이죠. 그죠? 어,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두 개입니다. 그렇죠? 등호가 있으니까. 아시겠죠? 예. 근데 범위가 지금 정해져 있습니다. 영과 일 사이에서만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거는 실수 전체에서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게 아니라 요 부분에서만 성립하도록 하는 것이니까요. 그죠? 음, 좀 이렇게 그려볼까요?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일입니다. 이 구간에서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을 한번 에프엑스라고 두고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일. 어, 완전제곱을 하면 확실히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일. 이제 완전제곱이 이제 자유롭게 돼야 됩니다. 이제 설명을 추가적으로 안 해도. 어, 마이너스 a 더하기 마이너스 십오라 그럴게요. 그러면 이제 보면 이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이 꼭지점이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꼭점이 지금 이, a 마이너스 십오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꼭지점이란 거는 어, 최저점을 얘기하는 건데 이거 너무 멀다.
어, 여기 영이고요. 여기 일, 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삼, 사 이렇게 볼게요. 어쨌든 꼭점이 여기서 어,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 아래로 볼록하면서. 그렇죠. 여기가 꼭지점인 겁니다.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이 여기 있는 거죠. 지금 이걸 기점으로 지금 좌우 대칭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가 x는 이가 되겠죠. 그런데 어, 문제는 뭐냐면 영과 일 사이에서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여기가 일입니다. 그죠? 음, 여기가 일인 지점입니다. 일에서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어, 요렇게 되고 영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요것이 꼭점이 여기라고 해서 꼭 이 그림만 되는 건 아닙니다. 음, 어떤 그림도 되냐면은 어차피 꼭점 x좌표 여기니까 이런 그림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그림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일에서 어떻습니까? 이가 음수고 영에서는 영이 되는 그래프죠. 그죠? 또 여기 이렇게도 될 수가 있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영에서 더 일에서는 더 음이고 영에서도 음입니다. 그럼 조건에 맞지 않죠? x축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일과 이 사이가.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림이 여기 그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돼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한 번 더 그리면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는 거죠. 어쨌든 일일 때만 양수가 되면 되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영일 때는 여기서 이게 감소 그래프이기 때문에 영보다는 일이 더 최소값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x가 x가 영일 때와 일일 때 범위를 있는데 어, 이쪽 부분이 지금 감소 부분이기 때문에 감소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다? 그렇죠. 에프 영의 값이 에프 일의 값보다는 항상 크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조사를 어디서만 하면 되냐면 에프 일만 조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프 일만 뭐 어떻게 되면 되겠습니까? 영보다 그렇죠. 에프 일일 때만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면 어, 자동적으로 에프 영도 그렇죠. 자동적으로 에프 영에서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이 조건 때문에요. 그래서 에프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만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에프 일을 대입하면 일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일이 되고 여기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a는 얼마가 될까요? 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a는 십사보다 크거나 같다. 요 조건만 만족을 하면은 이 문제는 어, 다 풀린 겁니다. 그리고 상수 a의 최소값을 구했으니까 십사보다 크다니까 뭐 십사부터 시작해갖고 십오, 십육 이렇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죠? 최소값은 얼마다? 십사다 라는 결론이 났습니다. 어, 이 문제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죠? 상당히 어려운 문제였기 때문에 어, 판별식을 쓰거나 또는 뭐 a의 값이 양이냐 음이냐, 뭐 위로 볼록이나 아래로 볼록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논하는 것이 아니라 음, y축으로 평행 이동되는 그림을 가지고 어, 그림을 어, 이렇게 저렇게 그리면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어, 몇 번 듣고 어, 뭐라고 할까요? 이 문제를 잘 파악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